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디냐면은요, 강원도 평창군 봉편 여기 허브 나라에 왔습니다. 서울에서 아침 8시쯤에 출발하여 비를 뚫고 평창까지 와서 여기 허브나라 자작나무 식당에서 밥을 먹고 지금 구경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비가 와요, 아직도. 멋있는 꽃들이 이 많은 걸 누가 다 갖고 있나 고생했습니다. 돌단풍? 돌단풍이라는 이게 무슨 적인데? 무슨 방울 적인데? 꽃인가 본데. 그 정원에 가끔 보면 이게 전기 불 들어오는 것 같이 만드는. 차이부스? 차이부스?
여기는 평창 봉평 허브나라에 왔습니다. 와, 찔레꽃. 찔레꽃이 이렇게 커? 엄청 크네. 찔레꽃이 엄청 크네. 찔레꽃이 엄청 크네. 맛있어. 비가 와가지고 음식만이 좋습니다. 이거 가꾸는 데는 엄청 걸리고. 여기는 오늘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서 야외로 왔고요. 여기는 봉편, 평창 봉편 허브나라라고 여기 엄청 크네요. 단지가 꽤 커요. 여기는 온실도 있고 집들이 일본 집같이 만들어놨네. 아, 여기 온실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산을 접고, 아, 뭐 연예인도 많이 왔네요. 같이 삽시다에 여기 출연했네.
아, 엄마 이 방송 알지? 이 방송도 장난 아니야. 박원숙의 한 같이 삽시다 이거. 가자.
굉장히
아, 허브 농장에서 재배하시네.
이런 나왔고, 박원숙 씨 나왔고.
엄마 팬이지 않지?
나왔다고 여기 있습니다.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이 있고, 불도저. 멋있어. 멋있어. <laughs> 아니, 우리 일 내는 사람이 이렇게 안 와갖고 재미가 없네. 제일레 이사님 지금 어디 행성 휴게소? 아이고, 아직도 한참 와야 되는데. 우린 좀 맛있게 비빔밥을 먹고 지금 이리저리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비가 와요. 비 와서 베레비리 있어요, 베레비리. 이야, 여긴 지금 허브나라 온실인데 이런 가꾼이라고 고생했겠네. 그래서 이건 무슨 향나는 냄새인데 이거? 이거 꽃피면 향이 엄청난데 이거 뭐라 뭔 꽃 이름은 잘 몰라가지고. 아무튼 멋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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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님 조심해서 천천히 운전하고 오세요. 좋아, 이거. 아, 향이 좋아. 아, 향이 있어. 우와, 때렁때렁때렁 거렸다. 때렁때렁때렁때렁 거렸어. 여기도 뭐.
저 안에 이제 액체가 있어가지고.
이게 뭐지? 아, 벌레 잡는 식물이구만. 벌레 잡는 포획형, 끈끈이형, 끈끈이형, 끈끈이형이고, 또 함정문형, 아, 함정을 파가지고, 요거는 포획. 아, 이렇게 뭐 이나 모기들이 들어가면 딱 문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그런 거구나. 그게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아, 이거는 내가 텔레비에서 본 것 같은데, 저거는 저 밑에가 단맛이 아주 강한 단맛이 있어가지고 개미나 이렇게 파리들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미끄러져서 올라오지 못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와, 이거는 뭐 색소폰이 아니라 나팔 같이 생겼네. 오, 멋있다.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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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팔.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우리 오늘 무대를 설치하고 <laughs> 여기 계시네. 아, 여기 계셔. 여기 계셔. 아, 참. 아, 잠깐만, 여기 한번 좀 도와줘야 돼. 엄청나. 기다려야 돼. 10분이면 이제 10분이면 촬영. 이 부부각인가? 여기가 부부가 하는 건가? 여기는 평창 봉평 허브나라입니다. 허브나라. 허브나라 정원인데요. 엄청 잘 해놨네요. 옛날 식 거기도 있고. 아, 사진들이 많습니다. 아, 사진들이 많습니다. 사진들이 많습니다. 한겨레 신문. 저 아저씨인가? 인생의 희망 꿈꾸를 준비하라. 이 사장님, 여기 사장님인가 보구나. 노동할 수 있는 건 축복이다. 노동할 수 있는 건 축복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이 허브 꽃입니다.
이게 원장님이신가 본데. 이게
농장 이야기, 농장 이야기.
어디서 많이 보는
우리 농장은 여기서 준비하나요?
모기수 형님이십니다.
네, 여기.
모기수
아우, 좋아요, 좋아요.
있다, 있다.
도시에서.
그렇지. 그렇지. 이 박사님인데, 양반이. 무슨 의학 박사십니까? 아, 꽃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영상만 찍으면 이 근데 다 도는 거네. 여기만 잡고 있으면 이 영상이 다 돕니다. 입구에 있던 거구나. 아, 가을에 여기 끝내주겠다. 가을에 오면 끝내주겠어. 겨울. 아, 겨울에. 일단 가보겠어. 비가 많이 옵니다. 잠시만. 우와. 우와. 비가 많이 옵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우와. 야, 이거 완전히 그림인데? 그림이. 바닥에 비 온 소리가 들립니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샤, 참. 참, 오. 허브농장 진짜 멋있고. 이게 마음에 드는데.
플록스 분명하고 플록스 형님, 플록스 형님, 플록스 형님, 식탁이 있는데 <laughs> 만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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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찬. 어? 개구리, 개구리. 아, 이 개구리, 이 개구리, 이 배가 빨간 개구리. 이게 비단 개구리인가? 이 개구리가요. <laughs> 제가 군 생활을 강원도 하천에서 했는데, 훈련소에서 사격을 해가지고 사격 못하면 저거를 입에 물고 막 전달하고 그랬는데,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고, 못하는 사람끼리. 근데 냄새가 엄청 써요. 막 쓴내가 나. 배가 빨간 개구리. 아, 가라. 아, 가라. 여기는 무슨 다리가 있네요. 여기 한번 찍고. 여기는 강원도 평창 봉평 허브나라입니다. 허브나라. 예. 주요 채팅 메시지를 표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시간 채팅 메시지를 표시.
한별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이야, 멋있습니다. 아, 비가 안 오면 얼마나 좋을까. 비가 와서 분위기가 조금 안 좋습니다. <laughs> 아, 이게 꽤 큰데? 웬만하면 동네만 한데. 그래서 비 오는, 보이세요? 비 오는 거? 비가 이렇게 옵니다. 비가 꽤 많이 내리네요. 비가 꽤 많이 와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오후 시간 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종료합니다.